지금부터 기분 좋게 진북면 한가위 노래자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야, 김원주님 안 계십니까? 5초, 4초, 3초, 2초, 1초 다시 보겠습니다. 이사님 잘 섞어주시고요. 1에서 시작할 때부터 계셔야 선물을 좀 받아볼까요?
박찬영입니다.
고맙습니다. 와, 준비하신 곡목이 끝장났네요. 영탁님의 막걸리 한 잔 맞습니까? 박수! 잘한다! 터지는 노래를 선곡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황 이사님이시고요. 반갑습니다.
해신이다 신부다 이런 모르거든. 이 어시장 참 재개한비 몰라. 어시장에서 다 재개한비 몰라.
우리 진혜랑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운데 앉아 계시면 갈 때까지 난 요거 내가 쏜다 한잔. 여기 5분 더 선물.
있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추석 명절을 맞아 고향을 찾으신 김영훈, 노동주.
이 진북면이 참 큰 동네고 옛날부터 특별한 동네라는 걸 알았습니다만 여러 인물이 많이 나왔고 또 삼진에도 인물이 많습니다. 얼마 전에까지만 해도 KBS 사장도 진전면 출신이었습니다. 조금만 뒤에서는 이 진북면 노래자랑 대회가 전국 노래자랑 대회로 중계방송될 뻔했는데 조금 일찍 그만둬서 아쉽습니다만 계속 우리 장관님 같은 인물들이 우리 진북면에서 삼진에서 마산에서 나올 걸로 기대합니다. 저도 열심히 뒷받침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최영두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북면 예곡이 고향인 김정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고향에 이런 큰 노래자랑 대회가 있다는 게 자랑스럽고 앞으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진북면 화이팅!
화이팅! 아, 인기상은 하북 21회.
저
감사합니다. 화봉 21회입니까? 21회 화이팅! 아, 인기상은 화봉 21회지, 그지요? 너무 잘하시네. 자.